내 이름은 박선장. 물에 빠진 사람들을 구하고 있어. 영, 자, 영, 자, 영, 자. 괜찮으세요? 정신이 드세요? 일어나 보세요.
으잉! 여긴 배잖아! 나 살은 건가? 이야, 살았다!
자, 다들 정신 차리셨으면 거기 있는 노 좀 같이 저어줘요.
크크크, 전 그냥 살아난 것에 만족할래요. 크크크, 저는 지금 힘들어서 괜히 더 힘쓰기 싫어요. 크크크, 저는 젖은 머리 좀 말릴게요.
예? 살았다뇨?
우리는 아직 바다 한가운데 있다고요! 우린 아직 육지에 도착하지도 않았는데 뭐가 살았다는 거예요!
바다에 빠진 사람들을 배 위로 건져준 박선장은 육지까지 무사히 도착하기 위해 사람들에게 자신과 함께 노를 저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자신들이 이미 살았다고 여긴 이들은 박선장의 부탁을 자신과 상관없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자신들의 실상은 아직도 바다 한가운데에 갇힌 처지임을 알게 되고 나서는 각자의 마음을 고쳐먹고 박선장과 마음을 모아 힘써 노를 젓기 시작했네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려고 죄에서 건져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난 이미 구원받았다며 교회와 함께 일하는 시간을 아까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교회와 함께하는 시간들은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님과 하나 되게 하심으로써 천국까지 인도하시는 시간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천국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소망과 하나로 연결되어 나아가는 우리가 됩시다.